라이더군님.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뭘 안녕하십니까. 방송인이 됐어. 왜 그래? 그냥 편하게 하세요. 이거 무슨 모델인지 알아요?
이거
정확하게?
아 그거 모르는데 이게 저 이제 캠핑하고 이런 쪽으로 하면서 BMW하고 이거하고 많이 비교하면서 하다가 할리로 갔거든요.
몰라? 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 동생도 이걸 몰라. 무슨 모델인지 정확히 몰라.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시승하기까지는 관심도 없었어요.
네. 네.
이제 타보고 나니까 아, 이런 바이크와 또 tourer의 맛은 이런 거구나. 그런 거를 살짝 맛을 본 거예요.
아니 지금 이 바이크 브이스트롬 1000이잖아요.
네, 1000XT.
1000 XT.
네.
자, 정확한 명칭은 XT까지.
네.
근데
지금 제일 잘생기고 좀 딱 촬영했을 때, 아니, 내가 봤을 때 가장
좋은 각도 한번 어디가 좋은가요?
네.
이렇게?
이게 대각선이 좀
아, 여기서 이렇게 요 각도인가요?
네. 네.
이 각도인가요?
네.
그러네. 이 각도가 지금 사이드 박스까지 지금 달려 있고, 이제
백두구리 같잖아요.
네.
top box는 빼긴 했는데,
앞과 옆이 딱 보이면서 이제 좀 앞이 커 보이는 효과죠.
커 보이는 효과, 요 각도.
약간 이제, 예, 저는 adventure tourer들이 좀 빵통이 좀 커야 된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laughs> 이 각도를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adventure tourer라는 개념으로 얘기를 해야 되나요?
그쵸? 예, 장르가 adventure tourer로 나와갖고 이제 거의 뭐 dual purpose라고 얘기를 하시죠.
Dual purpose라고도 얘기하고, 아니면 adventure tourer, 이런 식으로.
네. 네.
잘생겼네 저기 뒤에.
<laughs>
<laughs> 아니, 그 전에 타셨던 기종이 뭐였죠 혹시?
그 MT-09 트레이서라고 야마하 건데요. 네.
아, 맞아.
그거를 타다가 처분을 하고 이번에 이제 V-Strom 1000XT로 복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한 얼마나 타신 거예요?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한 1년 정도 탔습니다. 네, 1년 정도 탔고, 네,
아, 1년 정도? 1년 정도 타셨고, 이거는 지금 다시 복귀한 거는 한 2개월 정도 되셨고, 그래, 2개월 정도 되셨고, 네.
2개월 정도. 네.
아, 근데 이 각도가 진짜 제일 이쁘다.
그죠?
네. 이 각도가 지금 차주분이랑 딱 이렇게 되는데 제일 좋아요, 진짜.
네. 네, 그 각도를 제일 많이 선호해요.
아, 일부러 쓸 때도 약간 이쪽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사진 찍을 때도.
예.
그러면은 한번 이제 차주분이랑 얘기를 했는데 그 트레이서랑 만약에 이 브이스트롬 1000을 비교하자면 CC나 이런 거는 좀 차이는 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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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150cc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아, 브이스트롬이 좀 더 높죠?
네, 높죠. 네.
네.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이제 850cc고.
아, 850. 네, 그렇죠?
근데 출력 같은 경우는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이제 기통수 차이도 있고 엔진 방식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한 게 보는 게 이제 차 밸런스 같은 경우인데, 예, 사실은 두 차종이 이제 장르가 조금 달라요.
아, 네네. 아, 장르가 좀 다르구나.
예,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dual purpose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신데, 이게 보니까는 tourer로 돼 있더라고요.
네.
예, tourer로 돼 있고, 이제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어드벤처 tourer라고 해갖고 이제 흔히 말씀하시는, 예, dual purpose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아, 음, 아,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구나.
네, 이제 차 밸런스 쪽으로 보자면은 사실은 저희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V-Strom 1000.
네. 브이스트롬 1000.
예, 왜 그러냐면 이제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MT-09 계열 자체가 말이 좀 많아요.
네.
뭐 세팅 자체를 해갖고 잡을 수 있는데 이제 살짝의 핸들 털림이 있다고들 하시거든요.
네. 네.
이제 그거는 이제 서스 세팅에 따라서 또 이제 완화할 수도 있고 아예 그런 조금 민감한 차량이죠, 어떻게 보면 트레이서 같은 게.
아, 아, 그 부분이. 아, 그 본인이 직접 타시면서도 약간 그런 느낌을 받으셨어요?
예. 네, 저도 살짝 이제 처음에 트레이서를 출고하고 타면서 그런 부분이 있어갖고, 예.
네. 아, 신차를 그러면 출고하셔가지고, 아,
네, 그렇게 했는데 약간 털림 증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검색을 해보면서 찾았는데 이제 정보 공유가 이제 그 차종 같은 경우 활발해서, 예, 이제 이제 rear 서스 세팅을 조금 했죠.
아, 네. 아, 네.
예, 했더니 이제 잡히더라고요.
훨씬 좋아졌어요?
예, 잡히더라고요, 거의.
그래요?
예. 근데 약간 그것도 있어요.
음.
Side bag이랑 top box를 다느냐 안 다느냐의 차이도 조금 있고요.
아, 그러면은 사이드나
네.
뭐 top box를, 아, 맞아, 맞아.
바람 저항 영향이 조금 있어갖고 털리는 경우도 있고요.
음, 그죠?
예. 이제 가장 좋은 거는 트레이서 타실 때는 박스를 떼고, 예, 세팅을 한번 해보시고 이제 달고도 한번 달려보시고, 예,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박스를. 네. 음,
근데 이 차종 같은 경우는 아직 top box는 제가 안 했는데 사이드 백 달고도 고속주행에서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요.
아,
예.
음,
이제 단점은 뭐냐? 네, 초반에는 토크가 엄청 좋은데 후반에 오히려 이제 초반 토크가 좋다 보니까는 밀어주는 힘이 좀 덜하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초반이, 네.
예.
아, 초반 세팅에 비해서 뒤에 밀어주는 힘이 좀 약하다. 그런 아쉬움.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럼 MT09는요? MT09 트레이서는?
MT09는 조금 골고루 세팅이 잘 돼 있긴 한데 이제 4000 RPM 이후로 쭉쭉 치고 가는 맛이 있죠.
네.
예, MT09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약간 스포츠 성향이죠.
아, 네.
살짝 보면은 이건 정말 이제 임도나 이제 캠핑 갔을 때 타기 좋은 바이크.
네.
예.
아, 너무 전문가적인데?
아, <laughs> 그런가요?
저희 이렇게 너무 전문가적이면은 재미없는데.
예. 아. <laughs>
<laughs> 이거 위에 우리 사이드 박스 이런 게 또 좀 매력적이잖아요.
네.
요렇게 여기 또 사이드 박스. 자, top box는 아직 안 하신 거죠? 구매를.
네. 이제 또 뒤에 태울 사람도 없고 이제 사이드 백을 좀 큰 거를 했어요.
네.
예.
아, 사이드 백을.
42리터짜리인데 이걸로 아직 충분하더라고요.
네.
이제 나중에 뒤에 태울 사람이 생기면은 <laughs> 네.
아, 지금 진짜 크긴 커요. 제가 이렇게 딱 봐도 사이즈가 이 정도면은, 예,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여기 사이드 박스 같은 경우는.
이 크기가 1200 GS 어드벤처랑 예, 비슷하거나 똑같을 거예요, 크기가.
네. 비슷하거나 똑같아요.
네.
아, 3000km 타셨잖아요.
네.
3000. 자, 키가 꽂혀 있긴 한데 한번 인트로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네. 네.
자, 인트로를 한번 볼까요? 네. 뭐가 되게 많아.
네.
TCS 저 표시도 딱 나오고, 또 뭐, 네, 또 뭐 있죠.
네.
네, 쭉쭉쭉쭉. 네, 온도도 있고요.
네.
지금 28도예요, 우리가?
네, 지금 이게 세운 지 얼마 안 돼갖고, <laughs> 예.
아, 그죠?
그것 때문에 조금 이제 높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이제 이쪽 버튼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여기서.
예. 이게 이제 기본적인 이제 연비, 예, 그런 트립을 표시할 수 있고, 위에는 trip 1, trip 2 이런 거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그쵸.
한번 눌러볼게요.
아, 네.
위에 거 보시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주행거리가 총 주행거리, 뭐 트립 1, 트립 2 이런 걸로 바뀌고, 밑에 걸 누르면요, 지금은 이 기름으로 몇 킬로까지 갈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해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죠. 그쵸. 아, 그죠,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전압, 네, 이렇게 지금 땡겼을 때 순간 연비가 몇 킬로인지, 예, 이거는 지금 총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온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전압 나오고, 맞아요. 아, 그렇게. 아, 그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아까 화면이고요.
그쵸, 그쵸.
이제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요 버튼 있어요.
네. 네.
요거를 누르시면은 TCS 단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때, 아, 맞아요.
예, 이렇게 뭐 1단계 off, 네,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할 수 있고, 다시 누르면은 네, 취소가 되고, 예.
off, 이렇게. 네. 또 다시 누르면 취소되고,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얼마 전에 하나 안 건데 요 밑에 다시 키 on을 해볼게요.
맞아요. 네. 네. 네.
여기 잘 보시면은 노란색 결빙 표시가 나와요.
네.
이거를 얼마 전에 알았는데 그 외기 온도가 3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이제 조심하라라는 경고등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런 경고등이 하나 있는 거구나.
네.
온도가 낮으니까.
네, 이제 노면이 얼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라, 그런 경고등이고.
아, 그거를 미리 얘기해주는.
네, 저도 몰랐어요, 얼마 전까지. 네.
전반적으로는 어떻게 좀 만족하세요?
네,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일단은 제가 고RPM 치면서 타는 스타일이 아니어갖고 일단 초반 세팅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고요.
네, 네.
멀리 투어 갔을 때 이제 한 300km까지는 안 쉬고 달릴 수 있을 정도. 제가 체력이 조금 저질이라서 <laughs> 엉덩이가 좀
아, 300km.
엉덩이보다는 자세가 꾸부정하게 타니까 허리가 조금 아프더라고요. 네, 이게 바이크 문제라기보다는 제 몸의 문제죠. <laughs>
근데 일단 저도 그 650을 타봤지만 굉장히 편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장거리 진짜 타기에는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은데, 1000은 아직 시승을 안 해봐가지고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저희 와이프가 시간을 허락해 주든 <laughs> 아니면 짬을 내서 한번, 예, 차주분이랑 한번 시간이 맞으면 그때 시승을 해서 그 시승기를 간단하게라도 올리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저는 언제든 환영입니다. 네. 네. 네.
네네네. 지금 우리 차주분이랑 얘기하면서 가변배기를 얘기를 잠깐 했는데요.
네.
요 부분이죠, 요 부분.
네, 요 부분.
그죠? 네, 이 부분인데, 요게 어떤 기능인 거죠, 그러면?
네.
정확하게?
일단 저 RPM에서 3500 RPM 이하에서 살짝 이제 닫혀 있다가 3500 RPM이 좀 넘으면은 이제 이게 같이 열리면서 배기의 양을 좀 늘려주는 것 같아요.
이게, 열리면서 이렇게. 그쵸, 그쵸.
그러면서 이제 사운드 자체도 살짝 커지는 것 같고, 출력도 이제 조금 좋아지는 것 같고, 이게 있음으로 해서 초반 토크가 되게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그런 소리도 약간 바뀌어요.
예.
약간 비행기 소리라고 해야 되나? 그 엔진에서 올라오는 그런 소리가 조금 있더라고요.
예. 그런 소리로 좀 바뀌면서 좀,
네.
자, 근데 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보면은 1000이랑 650이랑 분명히 차이가 있고 할 텐데 구분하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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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알기로도 토마스님이 이제 650도 타보고 1000도 타보면서 그 느낌을 전달했었고, 그 다음에 아마 어떤 부분이 다르더라 이런 걸.
네, 그렇죠. 네.
얘기를 하셨었는데, 저도 다시 한번 좀 언급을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봤을 때도 제가 알기로는 일단은 뭐 이 스크린이죠.
네. 네. 네.
스크린이 650은 조절이 안 되는구나.
안 되죠. 네. 네.
그러면은 얘는 예, 1000은 조절이
이 청, 네. 가능합니다. 그냥 이렇게 밀기만 하면은, 예, 이게 처음 1단계, 이게 2단계, 그리고 마지막 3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 밀고 네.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예.
한번 쭉 해서 쭉 제가 밀면은 아예 아, 쭉 당겨지면서 그렇게 조절이.
예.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밀면은 뒤로 쭉 당겨집니다. 예. 네, 이 차이점이 있고요.
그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조금씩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네, 네.
네, 아래로 내려가 보면 이 윙카 위치가 다릅니다. 네, 이 윙카가 구형 1000 같은 경우에도 밑에 있어요.
아, 바로 여기. 아, 구형도.
근데 예, 요번 1000 XT가 나오면서 이 위로 변경이 됐고요.
네.
650은 그대로 아래에 있습니다.
아, 그쵸.
예.
밑에 있죠.
네, 그거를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
또 이제 살짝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이 서스펜션의 차이가 있어요.
또 내려가면은 이제 이렇게.
예, 이제 650 같은 경우는 정립식이고 이 1000 XT는 조립식입니다.
아, 네.
예.
정립식, 조립식. 아,
예, 이게 쉽게 생각하시면은 이게 반대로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아, 예.
그런 부분이 좀 다르고요.
네네네.
이제 가장 눈에 띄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이쪽으로 좀 오시면은 탱크를 보시면 되는데,
네. 아, 여기서 이제 요 탱크.
이제 650 같은 경우는 탱크 형상이 1000하고 약간 다릅니다.
네. 네.
예, 일단 이 덮개가 없고요.
아, 덮개가 일단 없는 거.
예, 덮개가 없고 이 시트 쪽에 보시면은 이건 좀 자세히 보셔야 돼요. 이 시트 경계선이 살짝 아래로 가 있습니다. 650은. 예, 그런 부분이 조금 다르고,
아. 얘가 또 그러면 이렇게 더 올라와 있는 거예요?
네, 올라와 있어요.
아, 이렇게.
그리고 이제 계기판을 자세히 보시면은 650은 1000 RPM에서 레드 존 시작이고요.
네.
예, 1000 XT는 9000 RPM부터 예, 레드 존이 시작됩니다.
아, 9000 RPM부터. 아,
뒤에서 보시면 거의 비슷해요. 650하고 1000하고.
맞아요. 저도 그냥 봐서는, 일반 사람들이 봐서는 절대 구분이 안 돼요.
네. 네.
그냥, 예.
네, 저도 <laughs> 사실은 힘들어요.
그래서, 아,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한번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소소 낙산 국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지금 도전하는 템복세. 안녕, 잘가. 빨리 가.